이제 방 뜯었던 부분
얘는 조금 3개.
높이 맞추려고? 그 비어져 있어도 괜찮아요, 구멍?
이 정도는 우리가 여기 받쳐줄 게 없네.
부족해요?
세면을 좀 더 섞어야 될 것 같아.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해야지. Before 사진입니다. 여기까지 타일을 입히려고 하는데 장판을 뜯어내고 타일을 입히려고 합니다. 와, 곰팡이 냄새 엄청나네. 저긴 단차를 어떻게 맞출 수 있을까? 저래가지고. 공간이 좁으니까 일하기가 힘드네. 사이즈가 약간 남는 거죠?
앞에 붙여야 되니까.
안 되네. 책장이 들어가 있어서.
책장을 드러내야 될까?
아니요, 좀 잘라야 되지 않겠어요?
잘라보자고?
처음엔 우리가 이 계단의 장판을 다 덮어서 방처럼 쓰려고 신발 벗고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지하다 보니까 습기가 차서 또 그게 안 됐어요.
아니야,
벽으로 딱 붙이면 안 되는 거야?
각이 안 맞아.
야, 정말 이 좁은 공간에서 다 되었고, 무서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왜 안 돼?
만세! 만세!
불이 안 들어와. 계단이 이렇게 울퉁불퉁 들어가고 막 이래서 단을 맞추려고 지금 높이를 잡고 있습니다. 이걸 하면 곰팡이 냄새가 덜 날까?
아무래도 곰팡이가 끼진 않으니까.
처음부터 타일 붙일 생각을 왜 못했을까? 왜 그쪽부터 또 맞춥니까? 거기 잘라서 붙였던 자리인데. 다리로 밀었구만.
응, 잘했지.
버리고 버리고 버려도 남은 책. 이번에는 저 남은 책들을 다 버려야겠다. 비우는 준비? 미니멀 라이프를 위해서 다 버려야겠다. 신랑도 버릴까?
그거 좋은 방법이에요.
오늘은 계단 밑면 떠붙임으로 타일 붙일 거예요.
측면
밑면, 측면이라 해야 돼? 하고 남으면 저 위에 장판 벗겨내고 또 할 거예요.
안 나왔는데. 안 나오면 돈이. 정면 쓰면 기분 나쁘게. 아이씨, 광고 저거.
공간이 좁은데 좁다고 말하면 넓어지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냥 해?
그냥 딱 주댕이를 닫고 말이야. 응? 마지막 하나 남았네.
괜찮아, 그냥 해. 붙여, 붙여. 왜 떼어? 왜? 뛰는 거 아니지?
올리려고.
응. 에. 뭐가?
조금 안 맞지?
응. 이게 워낙 안 맞는 구조여서 어쩔 수가 없긴 한데.
딱 요거 두 칸까지만 해버리면 딱 좋긴 한데.
두 칸까지 합시다. 하나, 둘, 세 면을 붙여야 되네. 저기 나무 바닥에도 타일을 붙일 거예요. 그거 아니지 않아요? 오. 줄이야 어쩔 수 없다 치고 면은 좀 최대한 맞춰주세요.
하는데 많이 말 안 했구나.
언제 그만큼 했지? 다 해버렸네?
다 했어, 이제.
오. 걔도 뭔가 칼같이 맞네.
그거.
정확하게. 매질을 닦아 놓으니까 깨끗하네요. 이제 저기 마지막 펌프 넣은 자리를 메꾸는 작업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벽에 페인트 칠은 내일 페인트까지 하면 마무리되는 걸로.
들어오면 타일 작업한 계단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결국 비우지 못한 책들은 책장에 예쁘게 정리를 해뒀습니다. 습기 차지 않게 일부러 공간을 띄워서 판을 깔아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